경제자유구역은 경제자유구역 지정 및 운영에 관한 특별법을 근거로 외국인 투자기업과 국내 복귀기업의 경영 환경과 외국인 생활 여건을 개선함으로써 현재 인천, 부산 진해, 대구, 경북 등 9개 구역, 98개 사업지구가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 운영 중에 있습니다.
수소산업 거점지구는 수소에너지 전주기와 친환경 에너지 생산 기반을 조성하고 이런 산업 육성을 통해서 미래에너지 경쟁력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미래 모빌리티 산업은 울산의 기존 주력 산업인 자동차 조선과 4차 산업혁명 기술을 연계하고 친환경 스마트화를 촉진하여 이동수단 산업의 첨단 핵심 기술을 고부가화하는 것입니다.
미래화학 신소재 산업은 화학 소재를 친환경 그리고 스마트하여 고기능성 융복합 제품으로 산업을 전환하는 것입니다.
우리 울산은 각 분야의 글로벌 대기업들이 위치하고 있어 공급 및 수요처의 역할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다는 장점과 중점 유치 산업 분야의 산하기관들이 위치하고 있어 관련 전문 인력 활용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리 울산경제자유구역청에서는 여러 개의 인센티브 지원 사업이 있는데 외국인 투자 기업, 국내 복귀 기업과 국내 기업에 대해 조세를 감면해주고 울산시 자체적으로는 시설 보조금 지원과 같은 인센티브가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폴리우레탄 폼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 촉매를 제조하는 회사로서 친환경 공법에 적합한 환경 구조를 갖고 있는 경제자유구역청에 입주하게 됐습니다. 경제자유구역청에 입주를 해서 저희가 본격적으로 생산 설비를 갖춤으로 인해서 수출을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양호한 그 도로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어서 고속도로 및 부두까지 길이 굉장히 잘 닦여져 있습니다.
경제자유구역청에 입주하기 전까지는 100% 내수에만 의존하던 회사였는데 입주한 후로부터 미국, 일본, 중국, 유럽 등의 수출을 지금 확대해 나가려고 하고 있고 울산경제자유구역청의 도움과 함께 저희 회사가 많은 성장이 있을 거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기업 입장에서 경제자유구역에 입주한 가장 큰 이유는 행정적 지원과 재정적 지원이 있습니다. 저희가 공장을 착공할 때 각종 인허가에서 도움을 많이 받았고 조세 감면 등의 재정적인 협조도 받았습니다. 이런 재정적인 지원도 있었기 때문에 정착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입주 당시 기준으로 해서 매출액이 한 5배 정도 증가를 했습니다. 입주함으로써 좋은 인재들이 많이 들어왔고 역할을 잘 해줘서 성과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울산경제자유구역청은 입주기업 여러분들을 위해 많은 사업과 다양한 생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울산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많은 사랑 주시면 더욱더 노력하는 울산경제자유구역청이 되겠습니다.